자, 오른쪽 그림 A, B, C, D가 있고, 그죠? 음, D, E, F, G, H, E, E, F, E, F, G, H 이렇게 돼 있죠. 옳지. 합동일 때 합동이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그죠? 옳지 않은 것은 해서 삼 번 한번 볼게요. 삼 번. 삼 번 보면은 F가 칠십, F가 칠십, 여기 지금 F가 칠십이 안 되겠죠, 지금. 어쨌든 보면은 이거하고 이거하고 비교를 해봐야 되겠네요. 그럼 제일 뾰족한 부분, 요 부분하고 요 부분이 같네요. 그죠? 그럼 여기서 길쭉한 변으로 간 거, 길쭉한 변으로 간 거, 요거 얘둘이가 이렇게 대응변이 되겠습니다. 그죠? 그러면 여기가 칠십 도고 여기가 육십 도니까 어, 여기서부터 치라 했으니까 칠십 도, 여기가 육십 도 되겠습니다. 그죠? 그 다음에 여기서 짧은 변으로 간 거 오 센티미터, 여기서 짧은 변으로 간 거 오 센티미터 되는 것 같고, 여기가 오 센티미터니까 여기도 오 센티미터. 여기서 꺾인 거, 여기가 백사십이니까 여기가 백사십. 꺾여서 이렇게 올라간 거 사니까 여기도 사, 육, 다 적어놨네요. 그죠? 그러면 되겠죠. 그죠? 그러면 요각은 삼백육십 도에서 빼면 되죠. 삼백육십 도에서 백사십 빼고 뭐 빼고 빼면 구십 도 되겠네요. 구십 도. 그럼 구십 도 돼야지. 구십 도 돼야 되는데 칠십 도 돼서 틀렸다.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. 어, 볼게. 일 대 보기 중 두 삼각형 합동이 되기 위해서 필요한 나머지 조건을 구하시오. 지금 에이비하고 이거하고는 같다고 되어 있고, 그죠? 그 다음에 요각하고 요거하고 같다고 되어 있으니까 필요한 거 요거 하나 필요하죠. 에이씨. 에이씨 하나 더 있으면 되죠. 에이씨, 에이씨하고 요거 하나 있으면 될 거고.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뭐냐면 이 각도 알면 됩니다. 왜냐면 한 변과 양 끝각을 알면 되는 거니까 요각하고 요각을 알면 됩니다. 각 B, 각 E, 각 B, 각 E 요것도 필요하고 요것도 필요하고, 그쵸? 두 개만 있으면 되겠네요. 그죠? 이것도 필요하나 보자. 리을, 리을, 에이씨, 에이씨, 디에프 이거 맞고 그래. 그 다음에 기역도 맞고, 이거 씨에프? 아, 그렇죠. C하고 F. 왜냐면 각 두 개 알면, 각 두 개 알고 지금 한 변의 길이 알잖아요. 그죠? 그럼 나머지 각도 알 수 있으니까 요것도 알 수 있다. 요거 세 개가 되겠습니다. 그죠? 결국은 보면은 이런 얘기 같아요.
한 변과 두 각, 그죠? 한 변을 지금 알고 있잖아요. 그러면 A를 알고 있으니까 B를 알아야 되고 C를 알아야 되고, 그죠? B를 알아야 되고 C를 알아야 되고, 한 변이 있으니까. 그리고 한, 한 변과, 아니, 한 변과 낀 각, 끼각이 있으니까 낀 각이 있으니까 한 변 또 하나 알아야 되고, 그죠? 이렇게. 한 각과 두 각, 그러면 한 변과 한 변, 아니, 두 변과 낀 각, 두 변, 각. 됐죠? 아니면 세 변을 알던가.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. 한번 볼까요? 음, 오피, 오케이, 이렇게 돼 있고, 엑스오와이, 엑스오와이 이렇게 되어 있고, 오엑스, 오엑스에 내린 이등분선이라고 되어 있는 거죠. 이걸 이등분선 했다는 얘기죠. 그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내리고, 여기서 내리고. 그럼 무슨 말입니까, 지금? 여기서 이렇게 내렸으니까 얘가 직각이고, 그죠? 얘도 직각이고. 그 다음에 여기 각을 이등분 했으니까 두 각이 같고, A, 뭐 B라 그럴게요. 그죠? A, B가 됐고. 그 다음 뭡니까, 요게? 이게 공통선이죠, 공통선. 그죠? 그러면 한 변과, 한 변과 각 두 개를 아는 거니까. 뭡니까, 이거는? A, S, A 합동이다 말할 수가 있죠. 그럼 볼까요? 여기서 피오에이, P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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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, A 요각하고 피오비, 피오비가 같고, 피에이오, 피에이오, 피비에이 다 직각으로 같고, 그죠? P, E, O, 네, 구십 도로 같고, 에이피오, 에이피오는 비오피, 비피오, 비피오죠, 비피오. 에이피오니까 얘 둘이가 같으니까 당연히 이각하고 이각도 같겠죠, 그죠? 그 다음에 오피, 오피선은 공통이고, 그죠? 따라서 얘 둘이는 합동인데 각이 세 개 같아서 된 게 아니라 두 변과 한 변이 같다, 아니, 두 각과 한 변이 같은 거니까 A, A 합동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
그 다음 P가 있고 선분 에이비가 있고, 그죠? 그 다음 수직인 L, 수직이면서 이등분이에요. 수직 이등분. 수직이면서 이등분 했으니까 이 길이하고 이 길이 같다. 어? 알맞는 말을 써놓으시오. 그러니까 삼각형 A, 피엠엠, 피에이엠하고 피비엠하고 있는데 에이엠과 수직 이등분 됐으니까 에이엠과 비엠, 비엠은 같다. 그 다음에 피엠은 공통, 그죠? 요거는 공통변입니다. 되겠죠? 그 다음에 에이피엔, 에이피엔 요거는 구십 도, 왜? 수직 이등분 됐으니까. 그러면 여기는 각, 어, B, M, P, B, M, P, A, P, A, M, P 구십 도로 같은 거고. 그러면 뭡니까? 두 변과 끼인각이 같은 거죠. 그러니까 S, A, S 합동. 그래서 따라서 P, 이 길이와 이 길이가 자동으로 같다. 이유는 얘가 합동이기 때문에 이렇게 되죠. 어, 피, 비 이렇게 되겠습니다. 됐죠? 우리가 증명을 할 때는 알고 있는 주, 알고 있는 거로만 증명을 해야 됩니다. 알고 있는 거는. 우리가 알고 있는 거는 얘가 있고 수직 이등분, 수직이다라는 얘기를 했기 때문에 직각이라는 얘기를 했고 이등분이라기 때문에 이 길이와 이 길이가 같다는 거죠. 그렇죠? 그 다음에 요거와 요거는 공통. 공통이니까 이삼각형 입장에서도 예, 이삼각형 입장에서 예. 그렇죠? 그러면 두 변과 얘가 수직이고 얘는 수직이고, 그죠? 왜냐면 저 편각은 백팔십 도니까 여기가 구십 도면 여기도 구십 도 되는 거죠. 두 변과 끼인각을, 끼인각을 하니까 합동, 에스에이에스 합동 이렇게 되는 거죠. 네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